중년 이후니까 지금서부터는 잘 풀린다고 보셔야죠. 특히 이제 작년에 삼재가 들었잖아요.
음, 네네. 네네.
작년 운서부터 삼재가 들어왔다 해도 원숭이띠 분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예, 그렇게 나쁘지 않고 작년서부터 서서히 풀려나가면서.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경사 보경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또 한 나이대 분들을 가져와 봤어요.
네. 네, 네, 네.
오늘은 제가 가져와 본 나이는 56세 원숭이띠 분들의 계묘년 운세를 선생님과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가져왔는데, 이분들 계묘년 운세 자세히 알아보기에 앞서서 56세 원숭이띠 분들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네. 네, 네. 네. 아, 원숭이띠 분들 참 부모 덕이 없어요. 예.
음,
초년에는 풍상도 많고 또 힘든 일도 많았지만 원숭이띠 분들이 불쌍한 사람을 보면 아낌없이 동정하고
음,
동정을 하면서 도와주는 그런 운명이고, 또 귀인의 도움도 있고 재운도 따르나 초년 중년에는 좀 힘이 들어요.
음, 네.
힘이 들고 말년에 이르러서 원숭이띠 분들이 복을 누리고 하시는 일들이 이제 말년 한 해 한 해 나이가 먹어갈수록 이제 점점 풀려져 나가는 사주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될 수 있으면 원숭이 분들은 농업을 하시는 게 잘 풀리세요.
농업이요?
네, 네.
농업이라고 한다면 뭘 그냥 가꾸시거나, 이 농사를, 아, 아,
뭐 농사를 짓거나 뭐 재배를 하신다든거나 이런 쪽으로 하시면은 잘 풀리시는 운이고, 뭐를 경영하거나 하시더라도 조금 원숭이띠 분들이 너무 고지식한 면이 있어요.
아, 네네.
예.
음,
그래서 약어 빠지지를 못했어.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손해볼 때가 있으시니까 농업 쪽으로 가시면 좋으시고,
네네네.
고생 많이들 하셨어요, 원숭이띠 분들.
그러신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 보셨을 때 가장 좀 원숭이띠 분들을 고생시켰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부모 형제의 덕도 없고 홀로이 자수성가를 해야 되고, 참 외롭고 고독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으셨죠.
음, 아,
네.
아, 약간 진짜 좀 외로우시고, 그럼 초년에 되게 좀 쓸쓸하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으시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면도 초년에서 성년기까지는 많이 좀 힘들으셔요.
네네.
그래서 점점 점점 나이가 먹을수록 운이 발복을 하면서 안정을 찾고 사시는 사주셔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보셨을 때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이 금전 쪽도 막 그렇게 원하시는 만큼 안 풀리셨다고 하고,
네네. 좀 힘이 들지요. 예.
초년에도 어떻게 보면 좀 많이 고꾸라지셨던 분인데, 그러면 중년, 말년, 그러니까 지금 56세 원숭이띠 분들의 인생을 보자면은 중년기를 좀 넘어가면서부터는 운기가 좀 풀리는 걸로 보이시나요?
네. 네. 네.
아니면은 지금까지도 조금 고생을 하셔왔던 걸로 보이시나요?
이제 중년 이후니까 지금서부터는 잘 풀린다고 보셔야죠. 특히 이제 작년에 삼재가 들었잖아요.
음, 네네. 네네.
작년 운서부터 삼재가 들어왔다 해도 원숭이띠 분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예, 그렇게 나쁘지 않고 작년서부터 서서히 풀려나가면서 지금 올해 계묘년에는 68년 56세 원숭이
음, 네네. 네네네네.
여자분들은 천운복운이 내려왔어요. 예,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큰 돈운이 내려오셨는데 이 천운복운이라는 건 하늘이 구멍이 나고 땅이 구멍이 나서 지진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운이세요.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운기를 잘 타시면 정말 로또에 당첨되는 운인데 내가 이 운을 잘 못 받아들이시면 조금 돈운도 막히고 하시는 일이 조금 틀어지는 일도 있어요.
음, 아, 네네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여자 원숭이띠들은 꼭 천운복운의 운맞이 잘 하시고 또 남자 원숭이띠들은 올해는 좀 운이 들어앉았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활동을 많이 하지 않고 운 자체가 집에서 조금 쉬고 있는 운이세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묘년에는 여자 원숭이띠들이 운기가 왕성하다고 보셔야죠.
음. 그러면 우리 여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정말 기대를 한번 해봐도 좋은 해운년이겠네요.
네네. 네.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 올해 56세 원숭이띠 분들한테 좀 가장 좋은 운기가 들어왔다 라고 한다면은 어떤 쪽 운기가 있을까요?
네. 네. 가장 좋은 운기는 그동안에 풀리지 않았던 골칫거리들이 해결이 되는 운.
음. 아, 진짜 막, 이것 때문에 진짜 속썩여왔고 고민거리들이 해결이 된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해년이에요, 올해가.
음,
새롭게 시작을 해서 뭔가를 추진하는데 정신적으로는 좀 스트레스 받을 일이 많아요. 예.
음,
그리고 새롭게 이제 재기하고 시작하고 노력한 보람이 생기는 해년.
음,
이제 드디어 비로소 원숭이띠들이 열매를 맺어서 큰 성과를 이루는 해년이죠.
음, 네네. 음,
그래서 지금서부터 이제 운기가 왕성해지면서 좋은 운기를 만나 자신감도 생기고 또 모든 면에서 광범위하게 여러 가지 일을 해볼 수도 있어요.
아, 네네네. 음, 네네네.
다재다능하게. 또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신중성을 잃어버리시면 안 돼.
음,
투기 투자는 금물이세요.
투기 투자는,
예. 투기 투자를 할 경우에는 공중분해가 돼버릴 수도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운기는 좋지만 자만심을 버리고 대인관계에 신경 쓰셔야 돼.
음,
그리고 아차 잘못하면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 좀 단절이 되는 운이 있어요. 대인관계에서.
음,
그래서 올해 대인관계에 많이 신경 쓰시고 매사를 깊이 생각하셔야 돼. 또 안전주의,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걷는다고 그러죠?
음, 네네네.
그렇게 안전주의로 가시고 낭비하고 사치는 금물이에요. 계약을 하거나 뭐 문서 변동을 하거나 이럴 때는 순탄하게 진행이 안 될 거예요.
네네.
예?
음,
그래서 합의 조정이 필요해. 응. 이게 대화를 많이 하면서 내가 조금 양보하는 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합의 조정을 해야 해결이 되는 운이 있어요.
음.
또 56세 잔나비 여자분들 연애운도 있으세요, 올해.
아, 그래요?
예, 새로운 이성 교제운도 있으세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기가 아주 왕성하고 그동안에 이제 지체됐던 모든 이제 힘들었던 일들이 올해 이제 해결이 다 되는 해년이니까 더 훨씬 수월하면서 가볍게 가실 수 있어요.
음. 그렇네요.
예.
정말 말씀만 들어봤는데 정말 우리 56세 원숭이띠 분들 올해 대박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그런 해운년이겠는데요.
그렇죠.
속썩였던 게 다 해결이 되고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운도 들어오고 그럼 그거에 따라서 뭐 금전이나 재물 문서도 자연스럽게 풀릴 거고.
네. 네. 네.
너무 좋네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56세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간략하게 알아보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원숭이띠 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삼재라고 겁내지 마시고 꼭 대박 나시고 하시는 일 잘 풀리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